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이제 계절의 여왕인 5월인데요. 올 한 달 동안도 하늘 양식으로 영육 모두 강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잠언서 3장 5절로 10절, 잠언서 3장 5절로 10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범사에 그를 인정하려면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5월과 6월에는 매일 성경 본문이 잠언서입니다. 따라서 하늘 양식도 그것에 맞추어서 잠언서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달 동안 매일 아침 제공하는 하늘 양식을 통해서 잠언서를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총 31장인 잠언서를 참 좋아하고 즐겨 읽곤 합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잠언서의 시작이 바로 다음과 같이 시작하고 있기 때문이죠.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그렇습니다. 잠언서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기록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겠죠. 따라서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고 싶은 나머지 이 솔로몬의 잠언서를 즐겨 읽고 묵상하는 것이죠. 실제로 열왕기상 4장 29절로 34절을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좀 길지만 잠언서를 시작하기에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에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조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그렇습니다. 솔로몬 하게 되면 부귀영화를 모두 가져본 자였지만 지혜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그런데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에게 주셨습니다. 따라서 보다 지혜롭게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이 잠언서를 읽고 묵상하고 꼭 실천에 옮겨야만 하겠죠. 그렇다면 지혜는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분명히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서 지혜의 근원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기에 우리는 솔로몬처럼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지혜를 받을 수도 있으나 모든 신자가 그렇게 직접 받을 수는 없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3장 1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나오죠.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잠언서의 저자는 아비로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이 중요한 진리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즉 사랑하는 아들이 이것만큼은 꼭 지켜줬으면 좋겠다라는 간절함을 담아서 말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지혜를 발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바로 범사에 그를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분께서 나의 길을 지도해 주시죠. 즉 평탄한 의의 길을 가도록 해주십니다. 자, 오늘 말씀 6절을 볼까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렇다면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겁니다. 성도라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한다고 스스로 고백은 하겠죠. 그렇지만 실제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마치 불신자처럼 말이죠. 그러기에 수시로 변하는 자신의 처지를 보면서 괴로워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자신이 과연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있는지 수시로 우리는 확인해야만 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나를 향한 세밀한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를 택하사 자녀로 삼아 주셨기에 하나님께서는 나에 대해 어떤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겠죠. 따라서 이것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아무리 힘든 위기를 만난다 하더라도 그 하나님의 계획을 기억하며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려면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우선 하나님을 신뢰해야만 합니다. 자, 오늘 본문 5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이 말씀은 잠언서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를 온 마음으로 믿고 살라고 권면해 줍니다. 실제로 명철이란 단어는 자신의 처한 상황에 대한 이해력과 판단력을 의미하죠. 따라서 무엇을 결정하고 판단을 할 때 자기의 생각과 논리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자문을 구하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꾸준히 기도하는 것을 전제하겠죠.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것을 하되 마음을 다하여 하라고 말씀해 줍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건성건성하지 말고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먼저 물으라고 하죠. 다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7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식할 뿐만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이제 다음과 같은 행동으로 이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는데요. 자, 우선 7절 하반절을 보시면 악을 떠날지어다. 한마디로 악에서 떠나게 됩니다. 다음으로 9절을 보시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즉 재물과 소산물을 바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악에서 떠나는 것이 수동적인 것이라면 재물과 소산물을 바치는 것은 곧 적극적인 것이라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악에서 떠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떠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죠. 즉 내가 혼자 있는 공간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며 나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감찰하고 계심을 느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기에 죄를 멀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창세기 39장을 보게 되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동침하자며 적극적으로 유혹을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고 여겼기에 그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혼자 있을 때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보고 계신다라고 느끼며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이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보고 계심을 느끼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에 출석하고 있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자라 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적극적으로 자신의 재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2장 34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셨죠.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실제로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할 때겠죠. 인정할 수 있을 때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신데요. 왜 우리들에게 물질을 요구할까요? 물질이 없기 때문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돈의 노예로 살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돈의 주인으로 살기를 원하지 돈의 노예로 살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렇다면 내가 돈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지 혹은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일까요? 바로 십일조입니다. 적든 많든 자신의 소득이 오로지 자신의 노력만으로 벌었다라고 생각하면 그 성도는 결코 십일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십일조를 하는 분들 가운데 재정이 여유가 있고 돈이 남아서 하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설령 자신이 열심히 노력해서 번 소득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벌 수 있었노라고 고백하는 신자라면 아깝지 않게 자발적으로 십일조를 할 수도 있겠죠. 어떤 분들은요, 십일조는 구약의 유물일 뿐 지금은 신약시대이기에 십일조 규정을 지키지 않아도 상관없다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도들 가운데서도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한마디로 십일조 무용론을 주장하는 분들이라 할 수 있는데, 그렇지만 그런 논리를 가지고 성경을 보게 되면 구약에 나온 십계명도 동일하게 지킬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는 지금은 신약시대이기에 구약 39권의 말씀이 필요 없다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기에 십일조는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지금도 지켜야만 하는 것이죠. 바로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물질의 주인으로 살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10절을 볼까요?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물질의 주인으로서 하나님께 즐겨 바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친히 채워주셔서 넘치도록 해주시겠다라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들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라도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물질의 주인으로서 살아가도록 힘써야만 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들 모두 지혜의 근원인 하나님을 인정합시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그렇게 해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길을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지혜의 근원인 하나님을 인정하는 계명 공동체 권속들 모두 되게 하소서. 다음으로 하늘 양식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꼭 실천에 옮기게 하소서. 오늘 하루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